글로벌 혁신 기업의 생생한 정보를 전달하는 글로벌 인사이트 코너입니다. 오늘은 Metaverse Platform 기업 Roblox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육 년도에 첫 출시된 Roblox는 미국 Roblox 코퍼레이션에서 만든 온라인 게임 기반의 쓰리디 가상 플랫폼입니다. Roblox 씨이오는 데이비드 바스츠키로 캐나다 출신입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고 이천사 년 Roblox를 창업해 이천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Roblox는 이천이십 년 매출은 구억 이천삼백구십만 달러이고 영업손실은 이억 오천삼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상장 당시 시가총액은 삼백칠십억 달러로 한화로 약 사십이조의 시가총액에 달합니다. 참고로 삼십팔 년 역사의 게임기업 이에이의 시가총액이 삼백팔십이억 달러입니다. Roblox는 상장과 동시에 미국 게임 넘버 포로 등극하게 됩니다. 온라인 게임 기반의 가상 플랫폼답게 가입자 중 초등학생의 비중이 가장 크며 미국은 초등학생의 칠십 퍼센트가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수업이 지속되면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 소통의 공간과 게임이 만나는 온라인 게임 기반의 Metaverse 플랫폼이 폭발적인 수요로 이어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초기 버전에서 진화를 통해 이천십팔 년 모바일에 최적화되었고 코로나십구 이후 메타버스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가입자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현재 누적 회원수는 십억 명 이상이며 기업 가치는 사십조에 달할 정도로 엄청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일평균 접속자 수가 삼천오백이십만 명을 능가하고 미국 십육 세 미만 청소년 오십오 퍼센트가 가입하고 있으며 미국 십삼 세 미만 어린이의 체류 시간은 유튜브의 두 배를 능가하고 있습니다. Roblox는 과연 어떤 게임일까요? 가상 아바타 아이디를 만들어 가상 세계에서 수천 개의 다양한 게임과 체험, 쓰리디 디지털 세계를 즐길 수 있는 게임 플랫폼입니다. Roblox 스튜디오에서 루아 코딩을 통해 사용자가 직접 게임을 만들고 다른 사용자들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open world Metaverse 플랫폼입니다.
사용자가 직접 게임을 만들어 Roblox에 업로드하는 형식입니다. 이에 걸맞게 전 세계에서 동시에 수많은 접속자의 트래픽을 감당할 정도로 안정화되어 있으며 다양한 언어 유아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피씨, 모바일뿐만 아니라 엑스박스와도 연동하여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Roblox의 특징 중 하나는 가상화폐 로벅스입니다. Roblox 이용 자체는 완전 무료입니다. 하지만 특정 게임에 접속하거나 특정 플레이어의 기능을 향상하기 위해서 의류, 액세서리, 제스처 등의 아이템 구매에 위해서는 로벅스라고 하는 가상화폐를 이용합니다. 어, 사 점 구구 달러가 사백 로벅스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Roblox는 이 비즈니스 모델로 이천십구 년 사억 삼천오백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고 이천이십 년 구억 이천삼백구십만 달러의 수입을 올렸습니다. Roblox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는 게임 개발 생태계를 구현한 것입니다. 주로 게임을 즐기면서 이용자 간에 소통하지만 창작활동, 아바타 간의 상호작용을 통한 다양한 행사들도 Roblox의 가상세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메타버스의 특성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Roblox 스튜디오를 이용해 사용자가 만든 게임은 약 오천만 개 이상입니다. Roblox 내 개발자도 대략 백삼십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일 인당 평균 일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고 상위 삼백 명의 수익은 약 십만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Roblox 스튜디오는 사용자가 무한한 상상력을 펼칠 수 있을 만큼의 다양하고 복잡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Roblox 스튜디오에서는 게임 프로그램에서 많이 사용하는 루아라는 스크립트 개발 언어를 기반으로 다양한 게임을 제작하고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Roblox에서 스튜디오를 쓰리디 교육 도구로 이용하여 게임 코딩 교육을 활용하거나 스토리 창작을 통한 애니메이션 영상물을 만들고 시뮬레이션을 통해 물리 수업 도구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Roblox 및 Roblox 스튜디오 이용은 무료지만 프리미엄 멤버십, 커뮤니티 생성, 게임 패스 등의 유료 서비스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Roblox는 사용자가 게임을 개발하고 사용자 및 사용시간 증가를 통해 사용자 이익을 증가시켜서 Roblox 매출을 증가시키는 구조입니다. 이를 통해 다시 사용자 유입을 늘리는 구조로 게임 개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용자가 컨텐츠를 올리고 이익을 챙기는 유튜브와 비슷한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Roblox는 게임 외에 사람들을 만나는 사회적 활동, 컨텐츠 제작, 아이템 판매 등의 경제활동, 친구들과 프라이빗 룸을 만드는 소셜미디어 기능, 가상 콘서트 개최 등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Metaverse 플랫폼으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이천이십 년 Roblox에서는 미국 노동절 Memorial Day, 할로윈 데이, 블랙 프라이데이 등의 다양한 기념일 행사가 진행되었으며 아바 콘서트, 인기 래퍼 릴 나스 엑스가 가상 콘서트를 열어 이틀 동안 삼천삼백만 명의 관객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Roblox의 글로벌 진출 전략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최대 게임 기업 텐센트와 합작을 통해 중국 내 게임 서비스 허가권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은 글로벌 모바일 게임 시장의 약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Roblox 사용자 중 모바일 비중이 칠십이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되는 이유입니다. Roblox는 중국에서 런칭 시 게임뿐만 아니라 코딩 등 교육 기능을 중심으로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Roblox 웹사이트에는 삼백 개 이상의 교육 파트너 기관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교사들이 코딩, 애니메이션, 디지털 온라인 예절 등 교육과 관련하여 Roblox 플랫폼 활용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교사들이 교육 주제에 맞는 템플릿을 만들고 학생들을 초청해 복잡한 과정들도 상호작용을 통해 수업을 하는 형태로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형태라 Roblox는 게임 플랫폼이자 교육의 미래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Metaverse 플랫폼 기업 Roblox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